안녕하세요. 현지 시간의 이현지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술 얘기도 했고 와인 이야기도 했고 럭셔리 얘기도 했고 드레스 코드 얘기도 했는데 그럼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커피. 제가 커피 거의 중독이거든요. <laughs> 자, 이제 커피 이야기 함께 들어가 볼까요? 매일매일 마시는 커피지만 도대체 사람들이 언제부터 커피를 마셨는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저도 사실은 궁금해서 얼마 전에 찾아봤어요. 정말 커피의 역사에 대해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 이야기들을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두 가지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설은 칼디라는 양치기 소년이 있었대요. 이 칼디가 염소들을 이렇게 풀어놓고 보고 있는데 얘네가 어떤 열매를 먹었더니 춤을 추고 흥분을 하고 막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날뛰고 <laughs> 하니까 도대체 뭐길래 하고 본인이 먹어봤더니 정신이 맑아지고 효과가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 양치기 소년이 그걸 열매를 가져다가 자기 마을에 있는 뭐 부족장, 종교의식을 치르는 그런 분들한테 갖다 줬더니 뭐 이런 걸 갖고 와 그러고 불에다가 팍 태웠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이 향기로운 아로마가 퍼져나가고 <laughs> 커피로 먹었다 뭐 이런 전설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전설은 예멘에 셰이크 오마르라는 수도자가 있었대요. 그런데 이 오마르가 어떠한 종교적인 일로 인해서 유배를 가게 됐는데 유배지에 가니 먹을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보이는 열매를 그냥 따 먹었는데 그 열매가 너무 맛이 없는 거죠. 그거를 볶아도 보고 물에 끓여도 먹어보고 하다가 보니까 이 커피의 그 굉장한 효과를 본인이 발견을 한 거예요. 비밀의 이 물이 엄청난 효과가 있다 듣고 사람들이 와서 같이 마시면서 또 오마르가 또 다시 복귀를 했다 뭐 이런 전설이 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설 두 개가 역사적으로 정말 증빙이 된 거냐? 이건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별로 이 전설은 전설일 뿐이다. 유럽에 커피가 전파가 되고 나서 그걸 좀 잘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좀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다 해서 만들어진 전설이다라는 설이 좀 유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커피가 우리 삶에 나타난 건 언제부터 기록이 됐느냐 보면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5세기부터예요. 우리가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의 역사가 30만 년이잖아요. 근데 30만 년 중에서 우리가 이렇게 너무 당연히 마시고 있는 커피, 제가 이것도 커피인데 <laughs> 커피가 마신 지 몇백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보면 전체 인류의 역사를 놓고 보면 너무나 핫한 트렌드가 <laughs> 커피가 아닌가 하는 좀 이렇게 줌아웃해서 보면 좀 재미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해봤는데, 그리고 문화마다 좀 커피 마시는 문화? 이런 게 많이 다르잖아요. 여행 다니실 때 이런 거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태리에서 커피를 마실 때 카푸치노를 뭐 오후 1시 이후에 시키는 사람들은 모두 다 관광객이다, 이런 얘기를 이태리 사람들이 한다고 합니다. <laughs> 이태리 사람들은 그리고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막 우리처럼 앉아가지고 카페에서 막 3시간씩 수다 떨고 커피 한 잔 시켜 이런 문화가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리가 요즘 막 성수 이런 데서 유행하는 에스프레소 바, 에스프레소 한 잔 원샷하고 갑니다. <laughs> 그래서 에스프레소를 테이크아웃 해간다든지 카푸치노를 막 1시 이후에 시킨다든지 하면 아, 너는 관광객이구나 이런 걸 좀 알리는 <laughs> 그런 좀 표시일 수 있으니까 여행 다니실 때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참, 그리고 웬만한 그 프랑스나 독일 같은 그런 나라에 여행을 다니시면 보통은 식후에는 에스프레소를 마셔요. 우리가 밥 먹고 나면 이미 배가 부르잖아요. 근데 아메리카노 같이 물이 많은 거를 그 위에 이렇게 들이붓는다? 얼마나 배가 빵빵해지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보통 유럽 사람들 식후에는 에스프레소 한 잔으로 딱 깔끔하게 끝낸다. 그리고 참 맛있는 디저트 같은 거 다 커피에 이렇게 찍어 드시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실 수 있는데, 일단 문화적으로 프랑스에서 허용되는 찍어 먹는 행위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 때 뭐 카페 오레에다가 크루아상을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는 용납이 되는데, 마카롱을 막 내 커피에 막 저어가지고 <laughs> 먹는다든지 막 브라우니를 막 찍어 먹는다든지 하는 행동은 프랑스 사람들은 잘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행 가셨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좀 현지인처럼 커피를 즐기고 싶다 하면 유의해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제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커피를 그러면 왜 사람들은 그냥 만나서 둘이 앉아서 얘기하면 되는데 왜 굳이 커피를 같이 마실까? 심리적인 이유가 뭘까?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커피에 대한 연구 결과 흥미로운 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마시잖아요. 차가운 커피를 손에 들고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하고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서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 나누는 사람, 이 두 사람을 연구를 했대요. 따뜻한 커피를 마시면서 상대방이랑 대화를 한 사람이 상대방에 대해서 훨씬 호감도를 많이 느끼고 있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거 되게 흥미롭지 않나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를 이렇게 손에 들고 있으면 한 단계 거쳐주는 그런 심리적인 효과가 있더라고요. 비즈니스 미팅을 할 때도 처음 만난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 제가 만약 할 말이 좀 생각이 안 났어요. 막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뭔가 짱 생각할 타임이 필요한데? 이럴 때 커피를 그냥 자연스럽게 한 모금 마신다든지 하면 뭔가 한 템포 쉬어가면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약간의 그런 자연스러운 갭? 이런 게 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음료를 같이 시켜놓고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행위 자체가 아무 공통점이 없는 두 사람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미팅일 수 있는 건데, 같은 향을 맡으며 좀 같이 주문을 하고 이런 행위를 같이 공통적으로 하는 거에서 이미 약간 마음이 공감대 형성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호텔에 커피숍이 꼭 있잖아요. 그럼 이건 왜 있을까? 첫 번째, 제가 사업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객실 말고 부가적인 그런 매출 창출을 위한 수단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고, 사실 이 호텔 안에 커피숍이 들어가기 시작한 건 호텔의 기원 자체가 펍이라고 하는 술을 마실 수 있고 여행객들이 쉬어가다가 그게 숙소로 발전이 되고, 실제로 정말 업장의 개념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거는 한 19세기 정도 처음 미국의 그랜드 호텔들이 생겨날 때라고 합니다. 그 호텔에서는 왜 이런 기능이 생겨났냐 하면 그때 당시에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이런 그런 연회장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정말 여행 온 사람들이 빠르게 다이닝을 하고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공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페라는 커피를 함께 마실 수 있는 공간에서 빠른 다이닝 옵션도 제공을 하면서 같이 음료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커피숍이 19세기에 미국 그랜드 호텔에 이제 들어갔다고 합니다. 커피 에티켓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건 뭐 별건 없습니다. 다 알고 계신 걸 수도 있는데 종종 가다가 같이 커피를 마시다가 이 부분을 살짝 놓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짚어드리고 싶어서 에티켓도 살짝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에티켓은 일단 서빙하는 분들의 에티켓이기도 한데, 제가 이거는 호텔 학교에서 그 서빙을 배울 때 처음 배운 내용이에요. 커피를 서빙할 때는 이 받침대 위에 잔이 있잖아요. 이 손잡이를 보통 사람들이 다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내가 마시는 사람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서빙을 해줘야 돼요. 이 부분은 정말 자주, 심지어 저희 직원들조차 굉장히 많이 자주 놓치는 부분이긴 합니다. 마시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거 별건 아니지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손잡이가 있다 그러면 손가락에 이렇게 들고 이렇게 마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는 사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약간 허세를 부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다. 이게 사실은 우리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새끼손가락 들고 마시는 게 어디서 나왔냐면, 영국에서 티를 많이 마시잖아요. 근데 teacup에 그 핸들이 너무 쬐꼬마잖아요. 그래서 손이 다 들어가지가 않아서 손가락이 이렇게 나왔다 해요. 이제 그렇게 시작됐던 건데, 그래서 이제 영국 영화 옛날 막 드레스 입고 있는 그런 영화 보면 이렇게 들고 여성분들이 마시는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우아하게 커피를 마시는 것 같은 그런 걸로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실제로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새끼손가락을 굳이 들고 마실 필요는 없다. 두 번째, 더 중요한 거, 커피를 마실 때 이렇게 스푼이 항상 같이 나오잖아요. 설탕이라든지 기호에 맞게 안에 뭘 넣어서 마시라고 스푼이 같이 나오는데, 그 설탕을 이렇게 넣으시고 이게 맛을 이걸로 이렇게 보시고 입으로 이렇게 핥으시는 분들이 <laughs> 계세요. 보통 정석으로는 잘 저으신 다음에 틱틱 털어서 잔 뒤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놓으시면 됩니다. 레스토랑에서 밥 잘 먹는 법, <laughs> 에티켓 이런 걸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도 음식 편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동일하게 음료도 입을 가져다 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잔을 입에 가져다 대서 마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커피에 대한 에티켓인 것 같습니다. 커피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나눠봤는데 제가 알고 있는 내용 이외에도 더 흥미로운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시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부분, 우리가 더 현지 시간에서 나눠봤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지 시간은 오후 4시 반입니다. 감사합니다.